와, 실각 지려버려.
아, 중들 중, 중, 중들 올라오는 거 보이대. 중들 올라오는 거 보이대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 또 다 컷.
기계 있다. 아, 기계 있다, 기계.
그리고, 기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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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. 뒤에도, 뒤에도, 뒤에도 지금 하나 더, 하나 더 앞에.
형 주먹 개피, 주먹 개피.
어,
육백 킬 남았.
삼백 개.
육백.
삼백 개 됐을 때 버려야겠다.
육백오십, 육백육십 킬 남았다. <laughs> 실화냐?
해모가 이거를 안 보고 있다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지.
그것도 맞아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핑 하나. 방에.
프로타 개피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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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있어요?
컷.
나이스. 펑킬 나이스. 오빠 하나?
내가 지금 포지 정해, 포지 정해두고 있어.
이거 없죠, 지금?
방.
확인. 오빠, 오빠, 오빠 하나 있었다.
뭐야, 왜 안 와?
아, 뽀나가 많은 거 아니야?
그런가?
이게 더 하나였거든?
옥방, 옥방, 아이고, 씨. 옥방 둘. 셋, 옥방 셋! 옥방 셋!
일본 조용히.
뭐야?
오빠 올라온다.
어.
기계 둘. 기계 셋, 기계 넷. 기계 네 명, 기계 네 명이야, 기계 넷.
오빠 올랐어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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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올랐어. 하나 네 앞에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아, 윈첼 맞네. 아, 잡아, 그거, 스나야. 아, 방 가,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, 뛰어, 방이야, 방.
아,
이거 기계로 가야 돼. 할만해, 형, 할만해. 기계로 가봐. 나 못이 돼. 그냥 기계로 바로 뛰어봐. 아홉 시 하나 설, 설이거든? 아홉 시 하나 설.
모른다, 모른다. 지나간 거 모른다.
모른다. 형, 아홉 시.
아홉 시.
아홉 시부터 잡아. 아홉 시 잡어. 그거 설대야. 일곱 시. 일곱 시.
일곱 시, 일곱 시.
뒤!
경고, 아군이 설치되었습니다.
일곱, 일곱 시! 이 형 요새 내가 브리핑하면 잘 못 듣네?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쏘리, 쏘리.
아니, 그 방금 기계 넷이었는데. 아깝다.
엠스톤 청축.
기계 안 보여? 아, 방에 하나 던짐.
어, 음악 왜 이렇게.
오기야?
오.
어디?
아직 안 올라, 아직 안, 아직 안 올라왔어.
아, 나 삥 먹었다. 아, 이거 옥방이랑 기계.
먹을 끌게.
이거 없어, 형.
아, 진짜 뚜꺼기. 아, 아홉 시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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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방이야, 방.
아홉 시 하나.
방이다.
나 길에 가줄게, 기계로.
우리 들어간다, 그냥.
가도 될 것 같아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clears throat> 나요? 네, 엠스 청축. 예. 맞아요. 캐션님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원래, 원래 이 색인데? 색깔이 여러 개 있어요. 그 흰색이랑 검은, 검은색, 검은색 있나? 검은색은 모르겠다. 근데 흰색이랑 이색 있어요. 캐션님 안녕하세요. 제가 확실히 모르겠어요, 검은색은 형님. 이거 오라이 아니에요. 그 지 오일이에요.
이거 중거 하나.
스카이 디지털.
어, 뭐야, 뭔 폭이야, 이거.
폭 하나 빼 하나 까줄게. 방이 오른쪽.
방에, 방에, 방.
와, 실각 지려버려.
아, 중들, 중, 중, 중들, 중들. 나 중계 올라오는 거 보니 돼. 중계 올라오는 거 보니 돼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 그거 다 커.
이거 옷 같은데요? 옷 같네. 내 앞에.
옥이다, 옥이다, 옥이다. 어, 옥, 옥, 템 스톤이 났어.
우와, 들렸어.
이게, 어.
아, 캐장님 그 에프케이 투 쓰다가 마우스 바꿨어요, 최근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한 사, 사 일 전에 바꿨어요. 마우스를 바꿨어요.
동 한발 쏴야겠다.
유로 빨리 자. 왜 안 자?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해주세요. 빨리 쉬어. 오빠 갈게요. 뺑돌이.
어, 퐁 뭐야?
어. 잡았어요.
어, 방 들어왔다.
방 들어왔어요?
둘 다 컷. 개구방 조심. 방임, 방임 하나 반.
형, 죽은 없어. 아, 기계 있다.
방 사태 쪽.
기계 있다, 기계.
개고. 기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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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. 기계도, 기계도. 기계도 지금 하나 더, 하나 더 앞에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큰일 날 뻔.
아, 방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? <laughs>
거의 지금 방 맛집 소문났다, 지금.
어. 세 번 연속 방인데, 지금?
소문났어.
오빠 하나, 오빠 하나 있다.
예, 내려가죠. 그냥 잡죠. 기다려. 예, 삥도 치고 내려가요.
핑 하나.
스나다, 스나. 잡자, 이거.
앞에 있어.
오른쪽. 아, 뭐. 왼쪽 필.
오빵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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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빵들.
우리 기계 먹었다.
올라온다.
올라온다.
삥 먹었다.
하나 더. 나이스. 어디 있다, 있다.
어, 또 왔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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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깜짝이야, 씨.
오.
두명 있어?
중, 개구방, 개구방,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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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잡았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와, 저 사람 엄청 빠르네, 기계.
나, 나 방어 가야 됐다.
옥방 있어요. 삥 들고.
기계 둘.
삥 먹었어, 이거. 오, 저렇게 잘 도망간다고? <laughs> 와.
방임 둘, 방임 둘, 하나 반.
야, 방이야, 형, 방이야, 방.
방임 둘, 방임 둘.
버려.
아유, 못 죽였어. 나이스.
하나 반. 나이스.
저거 패스한 거 아니야?
개고방, 개고방, 개고방. 나이스. 하나, 오케이.
중작배.
중 하나, 중박스 하나.
개구 조심, 개구, 어, 개구 있다.
어, 기계.
나이스.
내 앞에 오겠다.
너, 너 뛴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아니, 뭔 핑이야, 이거.
아, 중순 하나 더.
방 없음.
옥턴이에요. 옥. 내 앞에 있다, 이거.
오.
오, 찾아.
이거 오겠었는데?
복방 조심해. 머리 숙이기 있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미치겠다.
와, 나 민트에 죽었네. 아.
오퍼컷. 오른쪽 전방. 저 옥 떨었어요.
나이스.
바로 가는 중? 바로 가는 중.
중앙 하나 떼온다.
중앙에 포 하나.
저 잡았어요. 중앙 더 있어요.
방해 박스, 방해 박스, 방해 박스나, 방해 박스나. 방해. 뒤에 나온다, 뒤에 나온다. 방해 둘, 방해 둘, 방해 둘, 방해 박스. 둘 다 들어갔다, 방으로. 방해 둘. 방해 둘, 방해 둘.
네, 주어 개피, 주어 개피.
어, 중호.
오, 오, 오. 적통으로 간다, 적통, 적통.
네.
깔끔하게 잡고 이십육 킬 가자.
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